오늘 말씀의 제목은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Do not repay anyone to anyone evil for evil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로마서 십이 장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리하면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오늘 베드로서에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는 복을 유업으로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궤휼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여 이를 쫓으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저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낯은 악행하는 자들을 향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또 너희가 열심으로 선을 행하면 누가 너희를 헤아리요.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 있는 자니 저희의 두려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소동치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지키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도 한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오늘 이 말씀을 보시, 보면 아, 현대는 정말 보기 어려운 그러나 기독교의 가장 중심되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그것뿐 아니라 너희를 미워하고 너를 박해하는 자들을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구체적으로 좀 더 가서 악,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욕을 욕으로 하지 말라. 우리 길거리에 보면 막 사람들이 욕하잖아요. 가만히 있다가 저쪽에서 욕을 시작하면 또 같이 욕을 하잖아요.
크리스천이든 말든 뭐 다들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그것이 사회의 한 그냥 norm이 돼버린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그런 norm이 이제 시작된 거예요. 옛날에 보면 그 킬링 필드에 천구백칠십오 년에서 특별히 천구백칠십구 년 사이에 우리가 아, 킬링 필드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이제 베트남 전쟁이 끝나고 그 옆에 있던 캄보디아도 계속해서 그 어려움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이 동안에 이제 좌익들이 그 무슨 일을 하기 시작하냐면 사람들을 죽였는데 육백만 명 정도 되는데 한 이백만 명을 죽인 거예요. 그러면 삼분의 일을 죽인 거 아니에요? 죽여서 그 사람들을 이제 뭐 천 명씩 몇백 명씩 어떤 때 만 명씩 이렇게 갖고 곳곳에 그 사람들을 이제 매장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곳곳에 있는 것이 이제 그걸 킬링 필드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덤과 같은 거죠. 대형 무덤. 그게 한 이만 개 이상 됐었어요. 캄보디아가 그 굉장히 그 상처가 많고 어려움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내 엄마가 아들이 학살당하는 걸 본 거예요. 그냥 아들을 죽이는 걸 보면서 그 사랑하는 아들을 그러지 않아도 조마조마했는데 드디어 자기 아들을 아주 죽이는데 참혹하게 죽이는 걸 보고 그 엄마가 눈이 멀어버린 거예요. 그 순간에. 그러니까 너무나 그 고통이 심하니까 가게 문에 그 샷다가 내리는 것처럼 어두움에 그 실제적으로 그 눈에 샷다가 내려버려서 장님이 돼버린 거예요. 그 수십 년이 지나서 이제 할머니가 된 이 엄마가, 이 할머니가 인터뷰를 하는데 그때까지도 장님이 남아있었던 거예요. 안에 상처, 분노, 그것이 그 안에 남아있음으로 해서 그는 고침을 받지 못한 거죠. 보통 뇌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정말 끔찍하고 잔인한 영화들을 많이 보면 그러면 뇌를 망치게 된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명작이라고 하면서 그런 잔인한 광경들, 특별히 우리나라는 그 깡패들 영화, 그거를 아주 그 멋있게 다고 생각하니까 아이들마다 전부 다 그 잔인해지고 말하는 것도 거칠고 행동하는 것도 점점 안 좋아지겠죠. 마치 피를 많이 보게 되면 그러면 지옥의 문을 여는 것 같은 거예요.
어딜 가나 그런 소리들이 아주 그냥 그 외침들이 강해요. 그것이 기독교 단체들이 모여서도 그렇고 아닌 사람들도 모여서 그렇고 말하는 정도가 도를 지나친 것이 아니라 이제 악이 그냥 악 위에 받쳐서 나오는 그런 소리들을 보는 거죠. 그래서 전쟁, 미국에 이제 미국 사람들은 전쟁을 많이 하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전쟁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러니까 전쟁이 끝나고 집에 돌아온 사람이 그래서 그 피티에스디 그 외상증후군 있잖아요. 그걸로 인해서 환상을 보게 되고 마약을 하게 되고 그냥 인생을 어떻게 걷잡을 수 없이 사는 사람들이에요. 왜? 너무 무서운 것들을 봤거든. 악한 것들을 보고 그거를 대적하기 위해서 나도 악이 받친 거죠. 그래서 그 전에는 막 두려워하다가 내 옆에 있던 전우가 죽었다. 그 순간부터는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왜? 이제는 그 악에 대해서 복수를 하겠다는 그 복수혈전, 그것이 내 안에 가득한 거죠. 다시 말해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 수단은 이제는 똑같이 악의 악으로 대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당시에 예수님이 계셨던, 그리고 사도들이 있었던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핍박을 받았거든요. 그 많은 사람들이 원형경기장에 들어가서 동물에게 찢겼고, 그리고 칼로 피범벅이 돼서 죽어나갔고, 검투사들에 의해서 그런 많은 그 굶주림과 어려움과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그 마음에서는 그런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내가 주를 위해서 살긴 살지만 그런 일을 당하면 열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그 악한 것들에 대해서 저거 내가 죽여야지, 그런 생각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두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는 거예요. 니체가 한 얘기 중에 아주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 너가 악을 상대하기 위해서 악으로 대하기 시작하면 마치 심야의 깊은 곳을 볼 때 심야가 너를 바라보는 것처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기하는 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Whoever fights monsters should see to it that in the process he does not become monster. And if you gaze long enough into an abyss, the abyss will gaze back into you. 괴물과 싸우는 사람은 그 과정에서 스스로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당신이 그 어두운 그 심연, 그 abyss, 그 깊은 어두움을 바라보고 있다면, 오랫동안 응시한다면, 그러면 그 어둠의 심연도 당신을 응시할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똑같은 방법으로 세상에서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똑같은 사람이 되고 있어요. 악한 자들을 대한다고 하는데 보고 있으면 우리 또한 어느새 괴물이 되어버린 거죠. 크리스찬들은 많은 괴물들이 있어요. 본인들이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이 정치적인 것이 됐든 경제적인 것이 됐든 어떤 부분이 됐든 간에 그들이 행동하는 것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나타나지 않는 거죠. 그건 복음이 아닌 거예요. 괴물과 싸우는, 싸우는 사람들을 보면, 악과 싸우는 사람들을 보면 벌써 괴물이 되어버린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근데 본인들은 모르는 거예요. 그래, 왜 그러냐면 괴물하고 싸우다 보면 악의 어둠에 노출이 돼야 되거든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괴물을 이기기, 이기기 위해서 자신의 내면에 있는, 내 안에 있는, 내 안에 뭐가 있겠어요? 내 안에 있는 그 괴물이 드러나는 거예요. 서프레스하고 있던 것이. 그래서 어둠을 어둠으로 이기려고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목사들도 그렇고, 장로들도 그렇고, 권사들도, 집사들도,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어둠을 어둠으로 이겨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 수단이 목적을 완전히 정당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니체가 이 말하는 건 저는 굉장히 어떤 부분 맞다고 생각해요. 괴물과 싸우는 자들은 항상 이해해야 할 것은 뭐냐면 그들이 처음에 가졌던 그 선한 목적을 잊어서는 안 되는 거죠. 그거를 지금 바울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베드로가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너희가 싸울 때 왜 싸우는지를 알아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악한 싸움을 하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성경에 마음이 굉장히 아픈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압살롬이에요. 압살롬이 죽게 됐을 때 다윗이 뭐라고 울부짖으면서 그가 뭐를 얘기하냐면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얘기를 해요. 많은 사람들은 그냥 아버지의 그 사랑, 자식을 위한 사랑 때문에 그런다고 얘기할지 몰라도 저는 그 이상의 것이 거기 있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런 자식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자식들 중에 다른 사람들 죽고 다 해도 수도 없는 사람은 다윗은 사람들을 죽였거든요. 그래서 그의 손에는 피가 가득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압살롬을 바라보면서 압살롬이 자기를 죽이고자 하고 압살롬이 그러다가 이제 죽게 된 거 아니에요. 그때 그 부르짖었던 다윗의 마음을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거예요.
내가 압살롬을 괴물로 만들었구나, 그거예요. 싸우다가 선한 싸움을 싸우다가 죽으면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슬프긴 했어도. 그런데 어떤 면에서는 암논이 쉽게 말해서 황태자, 큰아들이 물론 이제 하프 브라더였지만 그 압살롬의 sister를 강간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것으로 인해서 압살롬이 그 암논을 미워했다고 그러거든요. 증오하고 이거 내가 죽이겠다고 생각하는데 압살롬은 자기의 마음을 쉽게 내보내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오히려 내보냈더라면 어떻게 고칠 방법이 있었을 텐데 그것을 얘기를 않고 그냥 마음에 갖고 있었던 거예요. 칼을 품었던 거예요. 그 분노를. 그리고 그가 그것을 기다리고 있다가 아버지가 어떻게 해줬으면 좋은데 아버지도 입을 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 아버지가 공의롭게 하지 않는 것으로 인해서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잘못되게 행함으로 인해서 압살롬의 마음은 이제는 암논만 미워하고 죽이겠다는 생각이 든 것이 아니라 그 아버지에 대해서도 내가 이것은 안 되겠다. 내가 죽이겠다는 생각이, 내가 뒤집겠다는 생각이 있는 거죠. 많은 사람들은 부모들이 그걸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녀를 분노케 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자기는 옳다고 생각하는데 자기로 인해서 그 자녀들이 하나님을 떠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나는 공의롭게 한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바쁘거든. 근데 그 안에서 그 분노가 압살롬에 있다가 오직 그가 그렇게 분노하면 그냥 아버지를 하고 쫓아내고 뭐 그 하는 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그 궁녀들을, 후궁들을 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온 국민이 보는 앞에서 강간을 하는 거예요. 그 마음에 어떤 분노가 있었을까요? 그 악한 걸 싸우겠다는, 나한테 공의롭지 않게 대했다는 거에서 이 압살롬은 견디질 못한 거예요. 그 눈에서는 그 악을 죽이기 위해서, 그 괴물을 죽이기 위해서 더 많은, 더 악한 괴물이 그 안에서 나온 거거든. 암논이 한 거 정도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버지가 안 해줬던 거는 더 이상 아닌 거예요. 왜? 내 안에서 그 심연에서 악을 끄집어냈거든. 그래서 그는 어떻게 됐냐면 그는 결국 싸우다가 하나님이 치료하시니까 하나님이 다윗이 잘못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용서를 해주시고, 그러나 거기에 대한 대가가 왔는데 그것이 누구를 통해서 왔냐면 자기 아들 압살롬을 통해서 온 거냐. 그때 압살롬이 죽을 때 아버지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내 아들 압살롬. 자기가 죽고 싶었겠지. 다시 내가 기회에 있었더라면 번복했을 텐데. 그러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지옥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내가 한 것 때문에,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나는 똑같이 악하게 한 거거든. 그걸로 인해서 나의 압살롬이 지금 어두운 심연으로 끌려 들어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가 돌아올라올 때 도망쳤다가 이제 도마, 돌아올라올 때 시므이가 와요. 시므이가 와서 사울의 친족이었던 시므이가 와서 용서해달라고 얘기를 하죠. 그가 왜 용서해달라고 얘기를 하냐면 그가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갈 때 사무엘하 십육 장에 이렇게 나와요. 다윗이 바후림의 이름에 거기서 사울의 집 족속 하나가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저가 나오면서 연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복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비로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 대신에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붙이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인 고로 화를 자취하였느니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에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까 청하건대 나로 건너가서 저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왕이 가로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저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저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아비새와 모든 신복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라. 여호와께서 저에게 명하신 것이니 저로 저주하게 내버려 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온통함을 감찰하시니 오늘날 그 저주 까닭에 손으로 내게 갚아주시라 하고 다윗과 그 종자들이 길을 갈 때 시므이는 산비탈로 따라가며 저주하고 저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티끌을 날리더라.
다윗이 물론 사울의, 사울이 자기를 쫓아올 때도 다윗은 하나님이 그를 기름 부으셨고 그와의 관계 속에서 사울하고는 특별한 관계였거든요. 아버지처럼 생각했으니까. 그 다윗 안에 그 좋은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를 건드리고 싶지 않았거든. 기회가 있어서도. 근데 여기는 굉장히 깊은 다른 것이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내가 악을 악으로 갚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 압살롬 안에서 자라난 그 분, 분노. 그래서 그걸로 죽는 그 압살롬을 보면서 그 생각 속에서 아버지를 죽이겠다는 그거 하나. 그거든. 시므이가 나한테 한 것을 그거를 내가 왜 그것을 같이 하겠냐 그거야. 내가 왜 악을 악으로 대하겠냐 그거야. 하나님이 원수는 갚는 것은 내게 있으니 내가 공의롭게 할 테니까 너는 나의 방법을 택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이냐면 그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원수를 갚았던 방법이에요. 물론 나중에 회개치 않는 자들에 대해서는 예수께서 마지막 때에 심판을 하시겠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인 거예요. 그것을 다윗은 이해하기 시작해요. 나이 들어서. 수없는 사람을 죽인 다음에, 압살롬이 죽은 다음에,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다윗이 시므이를 보는 게 달라진 거예요. 내 아들도 그랬거든. 그거를 내가 왜 이해를 못하겠느냐. 물론 나중에 솔로몬이 시므이를 죽이죠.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빌립보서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 안에서 빌립보서 사 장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주께서 가까워지셨다는 거죠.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오면 두렵고 분내는 마음이 아니고 마지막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너희 구원의 때가 온 거거든. 기뻐하라는 거예요.
왜 기뻐하라고 지금 계속 얘기하냐면 사실은 보면 그렇게 기뻐할 조건들이 많지가 않았던 거예요. 이 빌립보서에 나오는 말씀, 삼 장에 나오는 말씀도 무엇이냐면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얘기할 때는 그것은 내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 그러면 축복이 온다 그 얘기가 아니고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을 이 순교나 이런 모든 것들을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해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오는 말이 기뻐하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기뻐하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은 정치를 보면서 기뻐하지 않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어느 날 훅 부르시면 끝나는 거거든요. 순식간에. 마치 세상이 지금 세상이 순식간에 지금 바뀌고 있잖아요. 공기가 바뀌고 있잖아요. 전 세계의 공기가 바뀌고 있거든요. 똑같이 하나님이 어느 날 모든 것에 종착역이 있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는 거거든요. 왜 관용을 알게 하냐면 관용을 알릴 수 없는 상황에 들어갔던 거거든요. 다른 사람이 우리한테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건 뭐냐면 욕을 욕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정말로 형제들아, 이 말이 너무 감사한 말이에요. 정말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세상을 보면, 그리고 어떤 데 가족 관계를 보면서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얘기를 들어보면 그것이 그 사람을 그냥 붙잡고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친구에 대해서 아니면 아버지에 대해서, 주로 아버지, 한국은 아버지가 문제니까. 그, 그 상처. 그리고 나에게 이렇게 했다는 거거든. 암놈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아버지가 그걸 안 하고, 그러면서 내 안에는 계속해서 자라나는 것이 뭐냐면 그 악함이 자라나는 거거든. 내가 봤던 거는 무엇이냐면 그거예요. 저 괴물. 근데 거울을 한번 봤더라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내가 이렇게 보면 그 괴물이 나오고 있거든. 본인들 못 봐요.
계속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들의 잘못된 것을 본다고 그, 그, 그 어비스, 그 어둠의 그 깊은 심연 속을 바라보는데 그 어둠이 나를 바라보고 있거든요. 나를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뭐냐면 너희는 빛의 자녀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어둠에는 빛이 비쳐야 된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악한 말에는 선한 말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신 거예요. 여기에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할 수 있다면 어떤 거는 환경은 변치 않고 우리를 죽일 수도 있고 우리를 어둠 속에 할 수 있지만 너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을 사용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나타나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욕을 욕으로 되돌려주지 말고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마라. 아무에게도. 그게 어떤 사람이 되었든. 그리스도가 만약에 악을 악으로 갚았더라면 다 지옥 갔지. 아버지께서 그렇게 하셨더라면 다 지옥 갔지. 왜 가족들이 예수를 못 믿는지 알아요? 여러분들? 악을 악으로 갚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어둠에 빛이 안 비치는 거예요. 내 안에 빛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물론 그것이 내, 내 책임은 아니지만 그들이 예수를 안 믿는 것이. 그러나 이 세상에 지금 어두운 것은 교회가 빛을 잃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교회가 세상하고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항상 무엇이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선한 것을 생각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생각하고, 그래서 제가 자연을 좋아해요. 그래서 자꾸 나가서 시간 될 때 자꾸 보고, 그래서 운전도 하고 아름다운 것을 보고 계속해서 주식창만 보지 말고, 예? 마음 졸이지 말고 말씀을 보고, 말씀을 읽으면 지혜가 우리 가운데 생기거든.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거든요. 성경책만 집에다 이렇게 펴놓지 말고, 예. 항상 항상 내가 걸어야 할 때 내 존재가 내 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내 안에 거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어요?